문수로 라이프의 더 큰 미래를 열다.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 울산을 대표하는 풍부한 주거환경, 46층 스카이라인, 교육특화 커뮤니티, 문수로 생활권의 눈부신 미래가치. 더 크게, 더 높게, 더 가치있게 힐스테이트에서 모든 삶을 더 눈부시게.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은 울산 남구 신정동 일원에 들어서며 지하 5층에서 지상 46층 33평 566가구입니다. 천장고는 높은 탁 트인 실내를 조성했으며 전세대가 맞통풍 구조로 환기에 유리합니다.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이 한정세대 특별 분양을 진행합니다. 계약금 1,000만원만 내면 입주 때까지 추가 비용이 들지 않아 이번 프로모션 기간 동안 장기적 관점에서 아파트를 매수하려는 수요자들과 투자자들의 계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별계약 조건 첫 번째는 입주까지 1,000만원 2차 계약금 무이자 대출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입주 시 분양가보다 하락 시 입금한 전액을 환불해주는 환불보장제입니다. 세 번째 조건은 분양받은 이후 더 좋은 조건으로 분양 조건이 변경되면 소급 적용해드리는 계약 안심보장제입니다. 최근에 추가된 파격적인 분양 조건은 전화문의 하셔야 합니다.